피가 뭉친 거는 피를 짜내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. 근데 이 피를 어떻게 짜내야 될까? 어떻게 하지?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요. 휴지침 건강해 보이네요. 설 다음 날이었어요. 설 다음 날에 자는데 똥구멍이 갑자기 가려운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똥을 제대로 안 닦은 것도 아니고 똥을 싸지도 않았는데 왜 똥구멍이 가렵지 싶은 거예요. 나 똥구멍이 가려운 게 진짜 되게 오랜만에 있는 일이거든요. 너무 더럽나? 시작하자마자. 그러고 이제 한 3시간인가 4시간인가 있었는데 따갑더라고요. 가려운데 따가운 거야. 그러고 있다가 한 또 5시간이 흘렀는데 뭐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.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제가 원래 변비가 있어요. 변비가 원래 심한데 그랬던 적이 없거든요. 크기가 이제 만져봤는데 한 이 정도 되는 거야. 이게 튀어나온 게 혹이 좀 되게 많이 놀랐어요. 이게 무슨 병이지 이러고 나 상상도 못했어요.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그게 치핵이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내가 똥을 쌌으면 이해를 해. 가만히 있다 그게 튀어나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크기가 큰 거야. 근데 이제 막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어요. 외치핵이었는데 이게 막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약 바르고 이러면은 된다고 하고 피가 뭉쳐가지고 그렇게 이제 될 수 있다고, 그래 가만히 냅둔 들어간다고, 그러면은 피가 뭉친 거는 피를 짜내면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. 근데 이 피를 어떻게 짜내야 될까? 어떻게 하지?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요. 휴지침을 딸깍했다. 안 아팠어. 근데 피가 되게 많이 나는 거야. 그래서 피를 좀 짜냈다? 근데 줄어드는 거예요. 아, 이거를 짜내면 되는구나 이래갖고 두 방을 더 찔렀어요. <laughs> 그날은 이제 어찌됐든 간에 이게 쓸리고 이러면 아프잖아요. 아, 이날은 방송을 쉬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잠을 잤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그게 크기가 2배가 된 거야. 처음에는 병원을 안 갔어. 병원을 안 가고 이제 약을 샀어. 약을 발랐는데 또 그날 하필이면 똥이 마렵더라? 똥을 쌌는데 와 씨발 이거 미치겠다. 또 하필이면 그날 제가 이제 붙임머리 예약이 있었어요. 그래서 붙임머리 예약을 안 가면 안 되니까 3시간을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. 이제 화요일날 방송 못 하겠는 거야. 그렇게 있다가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갖고 수요일날 병원을 갔어요. <laughs> 자, 수술 안 했고요. 병원에서 제대로 다시 피를 짰어요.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대. 이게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아 씨발 우리 집 비데 있거든요. 어쨌든 일주일 만에 왔는데 이제 활기차게 오고 싶었는데 방송 못했는지 얘기하려니까 그렇게 제 마음이 활기차지 않네요. 에이 씨발. 오늘 방송 생존신고 간단하게 하고 내일부터 아무렇지 않은 척 방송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주세요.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방송 최근에 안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팠대요 이렇게 얘기해주세요. 알았죠? 방송하려고 머리까지 붙였는데 똥꼬가 잘못했네. 야, 내 똥꼬인데 그러면 내가 잘못했단 얘기잖아. 야, 아픈 게 죄야? 아픈 게 잘못이야? 그거에는 계란기름이 최고입니다. 시술을 가기 전에 발라. 아, 끝났다니까. 약 발라요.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민간요법 하세요. 치질 있어. 넌 없을 것 같냐? 뭐 네 똥구멍은 정말 뭐 300개의 주름이 그냥 딱딱딱딱 이렇게 있을 것 같아?